우리는 너무나 많은 현실을 쳐다보고 계산을 하고 그래서 결국은 의심하고 그래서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바디매오의 자세를 우리가 배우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있는 것이 뭐가 그렇게 대단합니까? 내가 가진 생각, 내가 가진 물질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것입니까? 그것으로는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정말 이 바디매오와 같이 결단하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자신의 모습과 환경과 가진 것, 이 모든 것을 생각할 겨를 없이 주님께로 튀어나갈 수 있는, 주님을 만나면 나의 문제는 해결된다라는 확신과 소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도 그런 바디매오의 가진 소원을 갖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만나주세요. 내 영의 눈을 뜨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소원을 갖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엊그저께 같은데 예, 벌써 한 달의 마지막이 되었네요. 일월의 마지막 주에 강하고 담대하라 하는 말씀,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새해를 시작할 때 우리가 성령으로 뜨겁게, 말씀으로 새롭게, 은사로 강하게 복을 받아서 부흥의 진원지가 되는 그런 축복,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우리가 소원하고 출발하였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정말 하나님 성령으로 뜨겁게 해주세요. 말씀으로 새롭게 해주세요. 은사로 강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면서도 자신의 모습을 보며 낙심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정말 부르셔서 팔십에 부르셨죠. 백이십까지 사십 년 동안 모세를 주님께서 사용하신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았고 그의 지도력을 보았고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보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기를 모세의 후계자로 세울 때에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런 두려움이 있었겠지요. 그것을 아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강하고 담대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말기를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 말씀을 이 세상이 아무리 강하고 그렇다 할지라도 너희가 성령을 구하고 말씀을 구하고 은사를 구하고 나아갈 때 강하고 담대해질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어야 담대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절대적인 확신이 있어야 사단이 아무리 우리의 힘을 빼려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밟는 땅, 밟는 땅을 너, 다 너에게 줄 거야. 정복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아무리 연약하다 할지라도 세계는 나의 교구가 될 수 있습니다. 절대적인 사명을 가져야 우리는 담대할 수 있고요. 주신 말씀을 붙잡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온전히 절대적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능력에 붙잡혀서 강하고 담대하게 올 한 해를, 한 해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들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제목을 가지고 주님, 절대적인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지요. 주님, 저에게 주신 사명 감당하게 해주세요. 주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감동하여 주세요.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고 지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 여리고에서 여리고에 오셨다가 이제 여리고를 떠나려고 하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바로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매오의 아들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라는 말을 듣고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꾸짖어 잠잠하라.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그랬죠. 그랬을 때 그가 더욱 소리질렀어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니라. 그때 예수님께서 머물러 서시고 그를 오게 하시고 너에게 무, 무엇을 원하느냐 말씀하시고 그가 보기를 원한다라고 할 때 즉각적으로 그의 눈이 떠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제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하기 위하여 십자가형을 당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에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나타내주는 사건이었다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 이 다, 바디매오가요, 나사렛 예수다라고 하는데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지 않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이 바디매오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것은요, 정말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지난주 월요일에 제가 예수님의 삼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오실 메시아였었고 이제 앞으로 장차 재림하실 메시아이십니다. 그가 오셔서 우리 모든 죄를 담당하시는 참 대제사장이 되셨고, 그가 오셔서 하나님께로 우리를 인도하는 참 선지자이시며, 그가 오셔서 사단의 모든 죽음을 지고 흔드는 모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만왕의 왕으로 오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분이 오셨습니다. 바로 바디매오는요, 소경이 눈을 뜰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알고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 하면은요, 메시아가 오시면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이사야 삼십오 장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라. 그때에 맹인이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니라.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난 때는요, 예수님께서 이제 삼 년의 공생애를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었지 않습니까? 온 세계에 알려진, 정말 지금은 이 에스엔에스가 있었으면 굉장했겠죠. 그러나 그 시대에 그래도 구전으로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증거하여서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그때였습니다. 바디매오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겠죠. 아, 그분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신대, 그분이 문둥병도 치료하신대, 죽은 자도 살리신대. 그 소문을 얼마나 들었겠습니까? 그에게 있는 유일한 소원은 다윗의 자손 예수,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그분을 만나면 나의 눈이 뜨겠구나 하는 그것을 듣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디매오는요, 똑바른 고백을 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는 오늘 바디매오의 사건을 보면서 바로 이, 이, 어, 마가복음 십 장 안에 있는 부자 청년과 계속 대비가 되는 거예요. 바디매오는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나아갔어요. 그런데 부자 청년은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영생을 얻으려고 하면 무엇을 해야 좋습니까? 그러한 태도로 바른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 엘리, 엘리야일까? 정말 그런 세례요한일까? 그런 마음으로 나아간 것 같아요. 그죠? 선한 선생님이요. 선한 선생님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바디매오는 똑바른 신앙 고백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선, 똑바른 신앙 고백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바디매오에게서 볼 수 있는 것은요, 결사적으로 정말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일사각오라는 말이 있고, 어, 그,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일사각오라는 말이 있고, 또 한 번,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한 사생결단이라는 말이 있고요. 악착같이 눈을 뜨기를 사모하는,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눈을 뜨기를 사모하는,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그러한 마음으로 지금 부르짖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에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꾸짖었어요. 잠잠하라, 시끄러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방에서 그랬겠죠. 그럴 때에 이 바디매오는요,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크게 소리질러, 더욱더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바클레이라는 성서 주석가는 말하기를 무엇으로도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바디매오의 고함 소리를 막을 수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명에 가까운 소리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려고 하는, 눈을 뜨고자 하는 그 소망, 유일한 희망, 그 예수님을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을 만나 이 바디매오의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바디매오가 눈을 뜬 것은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간절한 기다림 속에서 아마 그가 소문을 듣자마자 그때부터 생긴 그 소원을 가지고 기다리고 기다렸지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나사렛 예수시라, 그 언어만, 그 말만 듣고 즉시 그가 어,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뛰어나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세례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자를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게 했어요. 세례요한도 답답했겠죠. 자기가 세례를 주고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선포했는데 자신은 붙잡혀서 옥에 갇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께 대해 예수 제자들을 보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사람 걷는 것을 말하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그것을 믿는 이 어, 바디매오에게 이러한 기적이 일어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정말 그 하나님 아버지 정말 영의 눈을 뜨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소원이 너무나 불일 듯이 일어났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서도 예수님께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랬는데 맹인이 눈을 떴는데 사람인들이 기뻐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런 기적이 일어났느냐라고 어, 정말 춤을 추어, 추고 온 동네가 잔치를 해도 모자라는 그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책잡기 위해서 그 엄마를 불러서 네 아들 맞냐? 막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럴 때 그 맹인이 참 바른 대답을 했어요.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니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 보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이 맹인 나면서부터 맹인된 그분이 사십 세나 된 그분이 정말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까? 그는 예수님이 어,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했기 때문에 그 즉각 뜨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 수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어, 어, 말씀하셨어요. 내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물었죠. 그럴 때에 그가 누구시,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라고 그 맹인이 말했어요. 그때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니이다, 그이니라 라고 말할 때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그렇게 하니까요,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말씀을 듣고요, 우리도 맹인인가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영의 눈을 뜨지 않으면 바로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지요. 오늘 부자 청년이 자신은 어려서부터 모든 말씀을 다 지켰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요, 이 바디매오를 불쌍히 여기신 같이 그를 사랑하사 말씀하셨어요. 그를 사랑하사 내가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그 물질, 너에게 있는 그 물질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네 보물을 하늘에 쌓고 그리고 너는 나를 쫓으라라고 말했어요. 그럴 때에 그는 물질의 시임이 많기 때문에 근심하고 돌아갔습니다. 그가 눈을 뜨지 못했기 때문에, 영의 눈을 뜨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인 메시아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부자 청년이 차라리 맹인이었다면 주님께 눈뜨기를 구하였겠죠. 정말 우리가 정말 본다라고 하면서 사는 것이, 내 생각으로 사는 것이 우리를 더욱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맹인되게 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눈을 뜰 수 있습니까? 바디매오와 같은 자세로 우리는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바디매오가 눈을 뜰 기회가 왔을 때에 그 기회를 놓칠 수 없어 그런 부르짖고 비명을 지르시듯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불렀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나의 영의 눈을 뜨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뜨겁게 하여 주셔서 나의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 영의 눈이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능력을 주셔서 이 일을 감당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의 소원이 정말 비명에 가깝게, 소리가 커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영의 울림을 가지고 간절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방해가 올지라도 그 방해에 대해서 뚫고 나갈 수 있는 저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요, 성품상요, 이 성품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어요. 성품이라는 핑계를 가지고 조금만 방해가 들어오면 아이, 안 되나 보다, 지금은 아닌가 보다, 안 되면 말지, 그런 자세로 나아갔던 것 같아요. 너무나 안타깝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너 지금 피 흘리기까지 싸워, 너 지금 구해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데도 아이, 조금 더 있다가 좀 더 덕을 세울 때까지 그런 자세로 나아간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가 있겠습니까? 조그만 사탄이 방해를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새로워지는 그 기회를, 기회, 기회를 놓치게 된다면 사단은 우리를 밀가부르듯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이 부자 청년의 결말과 이 바, 바디매오의 결말은 얼마나 다른 것입니까? 부자 청년에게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인, 그는 눈을 뜨지 못하고 그는 그의 삶의 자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디매오는 어떻습니까? 가라, 너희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너 보아라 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너 눈 뜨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아라 라고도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즉시 그의 눈이 떠지는 축복을 보았고 그는 곧 눈이 떠서 길에서 예수를 쫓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그는 헌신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이 부자 청년의 결말과 바디매오의 결말을 우리는 마음에 새겨야 될 줄 믿습니다. 메시아를 만나면 눈을 뜰 수 있는 희망을 버리지 않았던 이 바디매오처럼 주님 만나주세요. 주님이 오시면 됩니다. 주님 만나주세요. 나를 만나주세요. 나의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세요. 나의 영의 귀가 열리게 하여 주세요. 내 영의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정말 바울에게서 사울에게서 눈에서 비늘이 떨어져서 보았던 것처럼 우리의 눈도 비늘이 떨어져서 예수님을 밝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그의 바디매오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찬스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바디매오가 겉옷을 버려두고 달려나갔습니다. 바디매오에게 의심이 조금도 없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바디매오가 입은 옷은요, 맹인으로서 정말 동, 동냥을 할 수 있는, 거지 행세를 할 수 있는, 사람에게 구걸을 할 수 있는 표와 같은 것이었어요. 그가 의심하였더라면 예수님께서 나를 만약에 눈 뜨게 하지 못하면 나는 그것을 도로 입어야 되는데, 그, 그것은 내가 오늘 입고 자야 되는 것인데, 그런 전혀 생각이 없어요. 그것을 버려두고 달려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현실을 쳐다보고 너무나 많은 계산을 하고 그래서 결국은 의심하고 그래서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바디매오의 자세를 우리가 배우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있는 것이 뭐, 뭐가 그렇게 대단합니까? 내가 가진 생각, 내가 가진 학식, 내가 가진 물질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것입니까? 그것으로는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정말 이 바디매오와 같이 결단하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정말 자신의 모습과 환경과 가진 것, 이 모든 것을 생각할 겨를 없이 주님께로 튀어나갈 수 있는, 그만큼 그의 소원이 예수님을 만나면 나의 문제는 해결된다라는 확신과 갈망과 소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도 그런 바디매오의 가진 소원을 갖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만나주세요. 내 영의 눈을 뜨게 해 주시옵소서. 이러한 소원을 갖기를 소원합니다. 어떤 방해가 들어오더라도 찬스를 놓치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무엇을 원하느냐 할 때 우리 무엇을 구하겠습니까? 하나님 내 자식, 하나님 물질, 건강 이런 거 구하겠습니까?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똑바로 보고 싶어요. 언젠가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을 부르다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그, 그 찬양을 부르면서 주님, 이 연약한 나를 무엇에 쓰시려고 부르셨나요? 똑바로 보고 싶습니다. 주님 똑바로 봐야 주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그 찬양을 불렀던 것을 기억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원하느냐 할 때에 주님 앞에 무슨 소원을 가질지 오늘 그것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주님, 영의 눈을 뜨게 해주세요. 주여, 성령으로 강하게, 성령으로 뜨겁게 해주세요. 주님, 말씀으로 새롭게 해주세요.
주님, 은사로 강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주님의 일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바디매오의 삶이 그 뒤로 어떻게 되었을까 저는 상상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갔는데요. 곧바로 예루살렘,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성전을 청결케 하시고 골고다로 가게 재판을 받게 되고 빌라도의 법정까지 따라갔을까요? 저는 따라갔을 것 같아요. 베드로와 모든 사람들이 부인하고 도망가고 그랬을 때 이 바디매오는 어떻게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러한 간절함을 가지고 바디매오의 간절함, 바디매오의 확실한 예수님에 대한 그 능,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 그리고 끈질긴, 얻을 때까지 끈질긴 그 믿음을 가지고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의 생명을 걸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영의 눈을 뜨지 못하면 소경이면서 거지였던 바디매오와 같이 우리는 사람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영의 눈을 뜨지 않으면 사람 눈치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줄까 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저희들입니다. 주님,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로부터 오는 능력을 힘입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 영의 눈을 떠서 주님의 원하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웃어 오시면, 주님이 내게 오셔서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면, 주님이 나를 만지시면, 주님께서 나의 눈을 뜨게 하시면, 다만 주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가라 라고 말씀하시고 네가 구원을 받았다 선포만 해주시면 되는 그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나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마음에 성령의 불이 타올라서 모든 죄를 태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뜨거워지게 하시옵소서. 영혼을 쳐다볼 때에 그 영혼이 죽어가면 보고 우리의 심령이 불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레미야와 같이 내가 이 말을 하지 않으려고 하면 정말 불이 붙는 것 같아서 어찌할 수 없다. 그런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소원이 우리 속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말씀하였습니다. 너희가 맹인되었더라면 차라리 죄가 없었을 것이다.
우리 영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의 상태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의 상태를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 바른 소원을 아뢰게 하여 주시고 응답받아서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내가 죽고 예수로 살며 주님을 죽기까지 따르는 저희들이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다만 오늘 주의 영, 주의 영이 임하셔서 우리의 눈이 뜨게 하여 주셔서 주님 은혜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겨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